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벤타리오, 인벤타리오에 다녀왔습니다. 샤이님께서 저에게
우와! 뭐야?
좋은 게 있으면 사오라고 얘기를 해줬잖아요.
아, 사오라고는 아니고 그냥 궁금하니까 알려달라고 했죠.
<laughs> 이십구 센티미터와 포인트 오브 뷰가 협업을 해서 인벤타리오라는 문구 페어를 열었습니다.
사오라고 한 적은 없고. 근데 포인트 오브 뷰가 뭐예요? 뭐 하는 데예요?
아, 문구 브랜드 이름인데요.
응.
좀 중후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.
중후한 세계가? 중후한 세계가? 약간 우디 우디 어두운 그런 느낌인가?
약간 어둡고 그 중세의 중세 느낌 아세요?
고급? 만년필 팔 것 같은 느낌? 중세 느낌이 뭐야?
제가 포인트 오브 뷰의 문구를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. 이것도 포인트 오브 뷰 거고
응.
이것도 포인트 오브 뷰 제품입니다.
우와! 아, 그때 같이, 나 이거 기억나. 이거 현백에서 한번 봤었던 것 같아.
네, 우리 같이 봤어요.
기억나.
이렇게 성경을 모티브로 만든
음. 아, 뭐야? 여기 맨 앞에 왜 이게 있어요? 기독교 신자인가 봐, 이거 만든 사람.
<laughs> 그건 잘 몰라요. 그건 잘 모릅니다.
어, 뭐야? 왜, 왜 이래?
그래서 이건 제 필사책입니다.
어, 왜 이래? 왜 이런 게 있어요, 여기?
어, 성경을 모티브로 만들었기 때문이에요.
어, 홀리하네요.
네, 홀리하죠.
음,
아무튼 제가 포인트 오브 뷰의 팬이라서 눈독을 들이고 보고 있었는데, 네, 근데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.
그렇군요. 눈독을 들였군요. 어, 어, 어.
겨우겨우 표를 가-, 이렇게 얻어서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.